안녕하세요. English iBook의 터잡기 가이드 동영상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Watch Me Hop 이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toy book이에요. 자, 표지를 보시면은 토끼가 보이시나요? 네, 근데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토끼가 이렇게 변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게 Moving Pictures의 그 기법을 도입을 해서 여러 가지 이런 동물들이 움직이는 것을 네, 이렇게 삽입한 그런 toy book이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이라면은 rhyme이 아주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rhyme을 생각해서 글이 조금 쓰여져 있어요. 그 부분을 좀 의식하면서 읽어주면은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겠죠. 자, 이 책을 우리 먼저 우리말로 한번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가 일단은 그림 자체가 흥미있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뭐지? 봐. 토끼가 움직이는 거 보이니? 하고 호기심을 이끌어주세요. 그리고 열면은 자, 토끼가 있는데 soft and furry, 굉장히 부드럽고 복실복실한 토끼야. 그지? 그리고 나는 이렇게 뛰어. Watch me hop. 이 책의 제목이기도 하죠. 내가 뛰는 걸 봐. 난 이렇게 뛰어. 이런 뜻입니다. 자, hop, hop, hop 이렇게 움직여서 토끼가 뛰는 모습을 보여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번엔 무슨 동물일까요? Grasshopper, 메뚜기예요. 그죠? 메뚜기는 풀숲에 숨어 있어서 보호색 때문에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나는 잘 안 보여. 그렇지만은 갑자기 팝 하고 튀어나오게 돼요. 여러분들 풀숲 같은 데 가보시면 어떤가요? 그 갑자기 이렇게 메뚜기 풀풀 튀어나오는 거 기억나세요? 예. I'm a grasshopper. 나는 메뚜기야. 그래서 내가 뛰는 거 이렇게 봐봐. Hop, hop, hop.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돼지가 나왔죠. 그죠? 아까 제가 rhyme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flop, hop, pop, hop, flop, hop, pop, hop. Rhyme이 일부러 이렇게 의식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글이에요. 이번에는 wriggle, squiggle, wriggle, wriggle, squiggle 이렇게 rhyme이 들어가 있습니다. 돼지는 squiggle, 약간 이렇게 꾸부렁꾸부렁한 squiggle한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꿈틀꿈틀 되길 좋아해요. Wriggle. 나는 wriggle, wriggle, wriggle 이렇게 꿈틀꿈틀거려. 그리고 캥거루가 나왔죠. 그죠? 캥거루에도 역시 rhyme이 들어가 있습니다. It's hard to stop. 나는 멈추기가 힘들어. 깡충깡충 뛰어다니니까 멈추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Stop, hop, stop, hop. 역시 rhyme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끼리가 나왔어요. 코끼리는 무슨 색인가요? Gray, 예, 회색이죠. I like to sway. 나는 이렇게 흔들흔들, 귀랑 코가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거 아시죠? 그 sway, gray를 역시 rhyme을 넣었어요. Elephant likes to sway and the elephant is gray. 그죠? Gray, sway rhyme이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frog, 개구리예요. 이번에도 역시 rhyme이 어떤 단어가 들어가냐면 flop, hop, 철푸덕, hop, 철푸덕, 철푸덕, 그리고 hop, flop, hop 이란 rhyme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는 높이 뛰고 그리고 철푸덕 하고 내려앉지. Hop. 내가 뛰는 걸 봐. Watch me hop. 자, 이번엔 skin하고 fin이 들어갔어요. Fin은 지느러미고요. Skin은 피부죠. Skin, fin rhyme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붕어가 보이시죠? 나는 작고 아주 주황색의 몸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비늘이 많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 나는 뛰어다니지 않아. I don't hop. 나는 뛰어다니지 않아. 나는 흔들, 흔들흔들해. 뭘? 내 지느러미를 이렇게 swish, swish 흔들흔들해. I swish my fin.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마지막 병아리예요. 병아리는 chick이라고 하는데요. 나는 fluffy yellow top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아주 복실복실한 노란 이 머리를 가지고 있어. Top이 이 머리 위에죠. 그죠? 그래서 top, hop, top, hop. Watch me hop. 병아리도 깡충깡충 뛰어다니는 거죠. 이렇게 hop, stop, pop, plop, rhyme, skin, fin, wriggle, squiggle 이런 rhyme이 들어가 있는 재미있는 toybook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대충 파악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영어로 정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와도 이게 rhyme 때문이구나 하고 이해하고 그렇게 너무 단어를 외우는데 이렇게 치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셔도 괜찮아요. 자, 영어로 읽어볼게요. Watch me hop. I'm soft and furry, and my ears flip flop. I'm a bunny. Watch me hop. It's hard to see me, then up I pop. I'm a grasshopper. Watch me hop. I have a snout and a tail like a squiggle. I don't hop. I like to wriggle. When I start jumping, it's hard to stop. I'm a kangaroo. Watch me hop. I'm very heavy, big, and gray. I don't hop. I like to sway. I leap up high and land with a plop. I'm a frog. Watch me hop.
I'm small and orange with scaly skin. I don't hop, I swish my fin. I have webbed feet and a fluffy yellow top. I'm a chick. Watch me hop. 자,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로 읽어봤습니다. 자, 아이가 이 책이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이제 개념이 섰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말로도 대충 설명을 해줬고요. 그리고 영어로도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그림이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동물 이름 그리고 여러 가지 단어를 아마 이해를 했을 테니까 이제는 이 책을 가지고 영어로 대화하고 설명하고 질문하고 답변하는 그런 시간 가져볼게요. 자, Watch Me Hop. Can you see an animal in the cover? What's this animal? It's a rabbit. 토끼요, 토끼. 이렇게 얘기하겠죠? 산토끼요. 뭐 깡충깡충 토끼요. Yes. Hippity, hoppity, rabbit. 깡충깡충 토끼라는 뜻이에요. Yes, this is a rabbit. It likes to hop. Hop, hop. 깡충깡충. 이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It likes to hop, hop, hop. See, it is hopping. Hop, hop, hop. It's called a bunny. It's called a rabbit. Rabbit, bunny, hare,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hare과 그 rabbit은 약간 집토끼, 산토끼 의미가 다른데 어쨌든 여기에서는 bunny라고 되어 있죠. 이번에는 돼지예요. What's this animal? 아이한테 물어보세요. A pig. Oink, oink, a pig. 아까 토끼 같은 경우는 울음소리가 우리말로도 없고 영어로도 잘 없습니다. 그 대신 의태어라고 해서 깡충깡충, 아까 제가 hippity, hoppity 말씀드렸죠? 깡충깡충 hippity hoppity를 많이 쓰고요. 돼지는 꿀꿀이죠. 우리말로는. 영어로는 oink, oink 맞아요. Oink, oink 이렇게 oink, oink, I'm a pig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I don't hop. 돼지가 이렇게 깡충깡충 뛰는 거 보셨나요? 돼지는 이렇게 동동동동 걸을지는 몰라도 예, 깡충깡충 뛰어다니진 않습니다. 그래서 I don't hop라고 되어 있어요. I don't hop. I like to wriggle. 이렇게 꿈쩍꿈쩍 꿈틀 움직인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squiggle, wriggle. 일부러 라임을 맞춘 그런 단어들입니다. Kangaroo. 여러분 캥거루 어떻게 뛰는지 아시죠? 토끼하고 비슷해요. 깡충, 깡충 역시 hop, hop. 그래서 watch me hop. 내가 뛰는 거 봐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op, hop, hop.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stop, hop이죠. When I start jumping, it's hard to stop. 한번 뛰기 시작하면 나 멈출 수가 없어. Stop, hop. 역시 캥거루를 한번 흉내를 내주세요. 책을 읽으면서. Hippity, hoppity, hop, hop.
그 다음에 코끼리였죠. 코끼리는 gray, sway. 여러분들 코끼리 코가 이렇게 흔들흔들, 예, 유유자적 흔들리는 거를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it sways. I like to sway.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자, frog입니다. What's this animal? 아까는 elephant였죠. What's this animal? It's an elephant. What's this animal? It's a frog. Frog입니다. 이것도 역시 깡충 깡충 튀어다니기 때문에 a frog likes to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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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이제 그 habitat, 거주지에 대해서도 이 책은 사실 그 짚어줄 수가 있어요. 아까 elephant 같은 경우는 savanna 혹은 뭐 in the jungle, 뭐 사실 정글은 아니지만 이렇게 사바나 지형에서 살고요. 개구리 같은 경우는 어디에 살까요? 예, under the pond or in the pond, by the pond. 그죠? 연못가에서 살죠. It lives by the pond. 그래서 이렇게 연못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goldfish. Fish, 그죠? 금붕어예요. 그래서 scaly skin, 아주 비늘이 많은 skin을 가지고 있어요. 피부가 아주 그 비늘이 많은 그런 skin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swish, 이렇게 뭔가 흔들리는 swish, swish, 뭘 흔든다고요? Fin, 바로 지느러미입니다. 지느러미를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 그런 부분을 흉내내 주시면 돼요. Where does the goldfish live? 그러면 아이들이 뭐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오죠. 물속에요. 어항에요. 수족관에요. 예. It lives in the fishbowl or it lives under the water. It lives 뭐 under the pond. 여러 가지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병아리죠. 병아리도 종종 종종 걷거나 깡충깡충 뛰어다니거나 예, 그렇게 하죠. 그래서 Watch me hop. 깡충깡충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I'm a chick. 이게 마지막이었어요. 자, Watch Me Hop 어떤가요? 아이들 이렇게 움직이는 예, moving pictures하고 같이 동물 이름하고 여러 가지 동작 혹은 행동, 뭐 소리 이렇게 연결해서 읽어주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한번 재미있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Watch Me Hop 이었습니다.